달맞이 길을 따라 걷다 보면 해운대구 성종동에 위치한 드넓게 펼쳐진 맑은 바닷물과 은빛 백사장을 가진 송정해수욕장을 만날 수 있습니다. 송정해수욕장이 위치한 곳은 조선 말기 문신인 노영경이 낙향해 여생을 보낸 곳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후 여름이면 해수욕을 즐기는 사람들의 발길이 점점 늘어나면서 1965년 7월 9일 해수욕장을 개장했습니다. 송정해수욕장은 맑고 깨끗한 수질과 해변으로 2016년 한국관광공사와 해양환경관리공단으로부터 전국 청정해수욕장 20선 중 한 곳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수심이 얕고 파도가 잔잔하며 길이 1.2km, 폭 57m의 길고 넓은 백사장을 가져 아이를 동반한 가족들이 피서지로 많이 찾고 있으며 서퍼와 부산 경남 지역 대학생들의 MT 명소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송정해수욕장은 사계절 수온이 높고 남해와 동해가 만나는 지점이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서핑이 가능한 천혜의 지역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또한 파도와 바람 세기도 좋아 서핑 초급자부터 상급자까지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서핑은 바다에서 할 수 있어 흔히 여름 스포츠라는 선입견이 있지만 두꺼운 서핑 슈트를 착용하면 봄, 가을, 겨울에도 즐길 수 있는데요. 날씨에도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스포츠입니다. 송정해수욕장은 서핑하기 좋은 높이의 파도가 불규칙적으로 변화하며 생기기 때문에 매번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어 계절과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즐겨 찾는 서핑 마니아들의 수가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서핑의 메카로 손꼽히는 송정해수욕장은 해양 레저 스포츠 도시 부산의 명성에 걸맞게 앞으로 서핑구역 확대, 서핑 관련 행사를 더욱 확대하고 관련 사업도 육성할 계획입니다. 맑고 깨끗한 바다, 은빛의 백사장을 가진 송정해수욕장에서 바다의 아름다움에 흠뻑 빠져보시기 바랍니다.